이런 놀라운 복음이 바로 뭐예요? 신약 성경이다. 그럼 과연 이대로 뼈대가 주어져, 뼈대를 잡은 대로 과연 그게 사실인가? 그걸 우리가 확인하면 되잖아요. 로마서에서 하나님께서 인간이 얼마나 불의한데 불의했던 나를 이제는 의롭다 해주셨는가. 그래서 로마서는 이신 증인, 이신 뭐예요?
7 20 2.
듣고, 예. 기억나시죠? 신학에서 가르쳐 주잖아요. 믿음으로 구원받고, 예, 믿음으로 뭐예요? 의롭다함 받는다. 자, 그래서 우리가 로마서 또는 갈라디아서에 있는 말씀 가운데서 로마서에서 교회의 양육으로 우리가 앞으로 참고해 나가는 말씀이다. 그래서 이걸 구체적으로 더 살펴보면 1편에서 예수를 통한 성취는 직임으로 성취죠. 이것이 마태복음에 주어지는데 예수님이 어떤 직임으로 오셨는가? 참 선지자로 오셨다. 그 다음에 예수님은 영원한 왕으로 오셨다. 그리고 예수님은 영원한 제사장으로 오셨다. 그래서 선지자로 오신 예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뭐예요? 말씀이 돼서 말씀이 육신이 돼서 오신 예수님께서 우리로 하여금 생명과 빛을 공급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를 진리를 깨닫게 해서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를 수 있게 이렇게 만들어 주시는 놀라운 역사가 누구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주어진다. 구약의 율법은 몽학 선생이었지만 이제는 참 목자 되신 예수님이 오셔서 우리를 아버지께 인도해 주신다. 오직 참 선지자는 누구예요? 예수 그리스도다. 그리고 예수님이 영원한 왕으로 오셨어요. 그래서 제 가운데 살아가는 우리 모두는 누가 주인이 돼서 살아가요? 내가 주인이 돼서, 내가 왕이 돼서, 내 주권대로 내 의지대로 살아가는 우리 고약한 인간들을 어떻게 예수님이 영원한 왕으로 오셔서 주님 뜻대로 살아가게 만들어 주셨다. 주님 뜻대로 살아가는 게 누구 뜻대로 살아가는 거예요? 아버지의 뜻대로 살아가는 것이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기쁘신 뜻대로 살아갈 수 있게 이렇게 우리를 만들어 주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은 영원한 왕으로 제사장으로 오셨죠. 영원한 제사장으로 오신 게 뭐예요? 우리의 모든 죄를 다 짊어지시고 십자가의 죽으심을 통해서 당신 스스로 제물이 돼서 죽으심으로 인해서 우리를 영원히 단번에 우리의 죄를 사해 주셨다. 그래서 구약에는 양을 잡고 또 잡고 또 잡고 해야 제사 드리고 했지만 이제는 뭐예요? 제사를 그렇게 드릴 필요가 없게 해주셨다. 그래서 율법에서 행하던 그것을 예수님께서 어떻게 하셨어요? 온전케 해주셨다. 또 반복할 필요 없이 이제는 우리가 신령과 진정으로 예배 드리는 때가 되게 만들어 주셨다.
그 다음에 두 번째는 뭐예요? 신분으로 성취 증거입니다. 그게 마가복음에 주어지는데, 자, 예수님은 아들의 신분으로 오셨다. 인간 예수로, 나약한 인간 예수로 오셨지만은 그는 실제로 뭐예요? 우리 눈에 볼 때 나약한 목수의 아들이지만 실제로 뭐예요?
하나님.
진짜 하나님의 아들의 신분으로 오셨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바리새인들에게 너희가 본다고 하니까 너희 죄가 그대로 있느니라. 저들이 본 건 누굴 봤어요? 목수의 아들을 봤어요. 그러니까 죄사함 받지 못하죠. 근데 우리는 어떻게 봤어요? 하나님 예수를 하나님의 아들로 봤습니다.
아멘.
그래서 우리는 죄사함을 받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그 하나님의 아들로 오신 예수님은 비하의 신분, 낮아지셨다. 누구를 위해서? 나를 위해서 낮아지셨다. 그리고 예수님은 높아지셨습니다. 부활 승천하셨어요. 예수님이 높아지시면 누구를 위해서?
아멘.
나를 위해서 높아지셨다. 그래서 예수와 함께 죽고 우리가 예수와 함께 살게 되어졌다.
아멘.
아멘.
이것이 바로 사도 마가가 마가복음에서 예수에 대해서 증거해주는 내용이에요. 그 다음에는 사역으로서 성취 증거인데, 누가복음에서는 아들로서의 사역입니다. 그 하나님의 아들로서 이 땅에 오셔서 어떤 일을 하셨는가? 하나님의 나라를 증거해 주십니다. 그리고 구속주의 사역을 완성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완성을 해주는 거예요. 그러니까 결국 비하의 신분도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리시면서 어디까지? 스올까지 낮아지셨어요. 그런데 여기서도 뭐예요? 구속주의 사역을 하기 위해서 예수님은 또 십자가에 못 박혀 스올까지 낮아지셨다. 그러니까는 마가복음을 봐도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사건, 여기 봐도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는 사건. 그러니까는 그 말씀이 그 말씀이다 하고 이게 혼돈, 학자들이 혼돈돼 버리고 마는 거예요. 근데 실제는 뭐예요? 내용이 의미가 다른 것이다. 지금 마가가 증거하려고 하는 거고 누가가 증거하려고 하는 내용 자체 그 포인트가 뭐예요? 완전히 다르다. 성령께서 기록한 게 중복되게 뭐하러 기록하냐 말이야. 성령께서 뭐 술 한 잔 취하셔가지고 <laughs> 예? 횡설수설한 것도 아니고, 우리가 상식적으로 생각해보자 이게.
분명한 의미가 깊이 있다는 거죠. 그래서 똑같은 사건이라도 예수의 십자가의 똑같은 사건이라도 벌써 보는 측면이 뭐예요? 네? 벌써 다르다. 이걸 우리가 깨달으면서 예수님이 또 마태복음에서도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시는 사건이 나오죠. 그러면 그거는 제사장으로서 우리의 죄를 다 짊어지시기 위해서 죽으시는 거예요. 이렇게 의미가 다르다는 거. 이런 걸 생각하면서 어떤 관점에서 어떻게 우리가 바르게 살펴볼 수 있느냐. 근데 마태마가 요 공관복음을 어떤 사람들은 사자복음, 뭐 송아지복음 이렇게 하지만 그거는 성경하고 전혀 다른 내용이에요. 이건 억지로 학자들이 어떻게 해석할 방법이 없으니까 연구한 이 좁은 소견에 연구한 게 그렇게 말하는 것뿐이지. 그래서 주석책도 어떤 그런 책들이 있지만은 진짜 그건 아니다. 이런 엄청난 뜻이 성경의 공관복음에 주어져 있다. 이걸 우리가 살펴봅니다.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본성으로 성취 증거는 요한복음에서 주어지는데 요한복음에서 아버지께로서 오신 예수입니다. 그리고 아버지께로 가시는 예수. 요한복음은 이제 예수님이 인간의 몸으로 오셨죠. 그리고 하나님의 아들로 그는 부활 승천하셨다. 그래서 다시 높아지신, 그러니까 인성과 신성으로 우리를 구속해 주시는 그 사역의 모든 내용이 바로 요한복음에 기록되어져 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에게 뭘 공급해 줘요? 영원한 생명을 우리에게 공급해 주셨다. 자, 이 편의 성령을 통한 성취를 우리가 구체적으로 살펴보면 교회의 설립으로 증거죠. 그게 사도행전에 있는데 그 내용은 뭔가 예수의 약속입니다. 그래서 사도행전에서 보면 예수의 약속과 성령의 성취가 주어지죠. 그래서 예수의 약속이 뭐예요? 성령 세례를 약속이, 내가 가고 나면 보혜사 성령을 보내주겠다. 그래서 그 성령을 받은 다음에 어떻게 하냐? 너희가 땅끝까지 복음을 전하리라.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내가 다시 오겠다. 이 세 가지 약속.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게 선지동산에 모인 건 뭡니까? 예수님께서 어떤 약속이에요? 복음 증거 약속. 땅끝까지 복음 전하게 하겠다 하신 말씀, 그 약속대로 성령께서 우리를 감동해서.